할렐루야. 네, 오늘도 예배 나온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평강이 가득가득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주님의 기쁨에 참여하라, 주님의 기쁨에 참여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딸이 세 살 때 일입니다. 어느 날 퇴근하고 집에 갔더니 딸이 두 팔을 벌리면서 아빠 하면서 달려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우유 타투태요. 우유 타투태요. 네. 세 살이 되니까, 세 살이 되니까 말을 잘하더라고요. 곧잘 하는데 반말을 하는 게 아니라 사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사두세요 하고 존댓말 하는 게 참 신기하기도 하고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딸을 데리고 편의점에 갔습니다. 손에 손을 잡고 함께 걸어다가, 걸어가다가 힘들다고 해서 안아주었습니다. 편의점에 도착해서 이제 편의점 구경할 게 많으니 있으니까 구경하라고 내려놨어요. 그랬더니 두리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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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경하다가 막대 사탕을 발견했어요. 막대 사탕. 완전히 상술이죠. 아이들 눈높이에다가 딱 사탕을 놓았어요. 그러니 역시 별 수 없는 아담의 후손이라, 예, 유혹에 약해요. 얼른 막대 사탕 하나를 집어들더니 이럽니다. 아탕 사주세요. 아탕 사주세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을까요? 안 돼 하고서는 그것을 다시 제자리에 놨어요. 그랬더니 막 울면서 아탕 줘! 아탕 줘! 아탕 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타일렀죠. 아, 이 사탕을 많이 먹으면은 이를 썩으니까, 이가 썩으니까 다른 거 먹자. 그런데 말을 듣겠습니까? 안 듣겠습니까? 안 들어요. 아탕 줘! 아탕 줘! 계속 울어, 울어 제끼니까 편의점에서 할 수 없이 제가 그날 그 우유와 사탕을 사갖고 편의점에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돌아오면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 하나님 보시기에도 우리가 그렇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사탕이 몸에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안 좋잖아요. 그런데 뻔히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뭘 잘 모르니까 사탕 먹겠다고 우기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계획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의 욕심과 나의 뜻에 사로잡혀갖고 이렇게 이 생각에 갇혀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진정한 기쁨이 없습니다. 신앙생활을 해도요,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면요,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기쁨을 맛볼 수가 없어요. 오늘 십칠 절 말씀도 한번 같이 보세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아멘. 이처럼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함께 계신데 기뻐하지 못하는 그 사람이 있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한 기쁨을 어떻게, 우리가 그 주님의 기쁨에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언제나처럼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어디에서 가르치셨대요? 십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예수님께 주신 그 사명을 예수님은 충실하게 감당하셨어요. 그런데 그 말씀을 가르치는 자리에 누가 있었대요? 십일 절 말씀 보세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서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아멘. 여러분, 무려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갖고 앓아서 꼬부라져서 그 허리를 펴지 못하는 그 여자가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녀는요, 회당 구석에 앉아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녀에게 뜻밖의, 뜻밖의 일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십이 절 말씀 보세요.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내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는요, 말씀을 전하시다가 그 여자를 보았어요. 그리고 여자에게 여자여 하고 이렇게 부르시, 부르시면서 선포하셨어요. 말씀으로 선포하셨어요. 뭐라고요? 네 병에서 놓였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기대했습니다. 왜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면은 그대로 됐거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기적이 일어났거든요. 능력이 나타났거든요. 그런데 정말 병이 나았습니까? 즉시 그녀의 병은 낫지 않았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십삼 절 보세요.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그녀에게 뭐 하셨대요? 안수하셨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능력이 없으셔, 없으셔서, 능력이 부족하셔서 안수하셨을까요? 아니죠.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친 기적이라든가, 그리고 백부장의 하인을 고친 기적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말씀만 하셨을 때 그 말씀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고침을 받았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그냥 말씀으로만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고치실 수가 있었어요. 또 귀신 들렸다고 하니까 더러운 귀신아 떠나가라 하면은 즉시 귀신이 떠나갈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예수님께서는 이 여자에게 안수하셨어요. 그러자 그 즉시 귀신이 떠나가고 고통이 떠나가고 그 여자가 허리가 펴져서 꼿꼿해졌어요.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말씀으로만 고치지 않으시고 안수하셨을까요? 여러분, 여기서 주목해 볼 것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잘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그녀가 병 고쳐주세요, 손대주세요 라는 간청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 그냥 고쳐주신 것처럼 보입니다. 꼬부라진 그녀의 모습이 하, 저기 보이니까 불쌍해서 그러셨을까요? 물론 불쌍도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이면에는요, 여러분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그녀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사모하는 마음을 통해서 행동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자리에 그녀가 어떻게 있을 수 있었을까요? 그녀의 병은 그녀의 육체를 완전하게 지배해서 폐인으로 만들어서 몸이 꼬부라져서 조금도 펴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허리가 꼬부라졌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대로 걸을 수가 있을까요? 제대로 걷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상당히 불편했을 겁니다. 그런데도 그녀는 자기 자신의 병을 핑계 삼지 않았어요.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서 회당에 나와서 뭐 했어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려고 어떻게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그날만 회당에 나왔을까요? 아니죠. 그녀는요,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뭐 또 뭐 있습니까, 여러분? <laughs> 눈이 오나, 여러분 거기는 눈이 안 오지 않나요? <laughs> 네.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막 햇빛이 뜨겁게 내리쬐나 언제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려고 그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요, 그녀가 지나갈 때마다 어떻게 했을까요? 손가락질했어요. 삿대질했습니다. 수근수근했습니다. 그 당시에 질병에 걸린 사람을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질병은 왜 걸린다고 생각했습니까? 맞아요. 죄 때문에, 죄 때문에. 죄 때문에 병에 걸렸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저 여자, 저 여자 꼬부라진 거 보니까 무슨 그렇게 큰 죄를 졌길래 저거 저거 왜 이렇게 꼬부라졌어 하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막 손가락질하고 욕하고 뒤에서 수근수근거리고 많은 사람들의, 수많은 사람들의 야유와 비난이 그녀에게 쏟아졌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안식일에 회당에 나왔어요. 왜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됩니다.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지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겁니다. 오늘 말씀처럼 주님의 기쁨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그녀를 아셨습니다. 그녀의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의 그 아픔을 아셨습니다. 그 십팔, 여러분 십팔 년 하니까 꼭 욕 같지만 이 열여덟에 말이 여러분 십팔 년이지 여러분 열여덟 해 동안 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그 마음이 상처로 곪아 있겠습니까? 그 아픔과 슬픔이, 그 상처가, 그 눈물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 그 모든 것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그녀에게 안수하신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요, 부정하다고 막 가까이 가기도 꺼려했지만 우리 예수님은요, 그녀의 그런 모든 마음을 아셨기 때문에 그녀에게 안수하신 겁니다. 만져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주님은요, 병만 고쳐주시고 귀신만 쫓아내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는 만져주심으로써 그녀의 마음까지 고쳐주시고 어루만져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요, 만져주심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따뜻한 체온은요, 그녀의 그 상처나 얼어붙은 마음을 녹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렇게 그녀는요, 예수님을 통해서 그 예수님의 그 안수, 그 만져주심을 통해서 전인격적으로 어, 영, 혼, 육이 완전히 치유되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만지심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따뜻한 위로와 격려, 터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만지심을 경험할 수 있겠습니까? 맞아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뭐가 있어요? 손이 있잖아요, 손이. 오늘 아까 주일 학교 아이들에게도 말씀 전했는데요. 우리 교회 안에도 이 터치가 있어야 됩니다. 섬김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를 통해서 진짜 어려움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이 손으로 만져줘야 돼요. 여러분, 부흥하는 교회는요, 이 만지심이 있습니다. 이 터치가 있습니다. 진짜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요, 여러분들이 이 손을 가지고 터치해 주세요. 뭐 진짜 막 터치하라는 그것도 물론 맞지만 <laughs> 근데 막 남자가 여자를 막 터치하고 그러면 안 되겠죠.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laughs> 네, 사랑으로 섬기라는 뜻이죠.
여러분, 이 공동체 안에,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따뜻한 위로와 터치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놀라운 주님의 능력을 경험한 그녀는 어떻게 합니까? 그 은혜와 기쁨이 가득 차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기쁨의 찬양이 여러분 입술에 나오고 있습니까? 정말요? 예, 이 기쁨의 찬양이 나오기를 축복합니다. 하지만 그때 그 모습을 못마땅하게 보며 화가 잔뜩 나 있는 사람이 있었죠. 여러분, 누굽니까? 십사 절 보세요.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여러분, 그 사람은 누굽니까? 바로 회당장이에요. 회당장은 차마 예수님이 세 보이니까, 예수님 막 기적 일으키고 막 하니까 직접 말씀 못 드리고 회당에 있는 사람들에게 흥분해서 소리칩니다. 아니, 일할 날이 엿새나 있는데 그날 와서 고침받지 왜 이날 와갖고 안식일에 와서 그러냐고. 정말 근데 여러분, 말이 안 됩니까? 정말 말이 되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십계명 중에 제사 계명이 뭐예요? 안식일을 거룩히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출애굽기 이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시작. 엿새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가축이나 네 종이나.
내 가축이나 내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아멘. 회당장은 이 율법에 따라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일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분명히 안식일 이 율법을 어긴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 회당을 어지럽게 또 혼란스럽게 했다는 이유로 막 분을 냅니다. 이처럼 회당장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것은 어디까지나 핑계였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람은요, 감정적입니다. 감정적이에요. 우리가 이성적인 것 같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은 감정에 따라서, 내 기분에 따라서 생각하고 판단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회당장 말고 성경에 회당장 하면 또 누가 떠오릅니까? 여러분, 많은 분들이 회당장 야이로가 떠오르실 거예요. 야이로와 오늘 말씀에 나오는 회당장은 예수님께 완전 다른 태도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야이로는요, 예수님 앞에 나와서 어떻게 했어요? 그 주님의 발 앞에 나와 바짝 엎드렸습니다. 완전히 겸손한 자세를 보여줬습니다. 그가 왜 이렇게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겸손한 자세를 보여줬습니까? 맞아요. 그녀의 딸이 지금 죽어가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는 절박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것이 보이지가 않았어요. 여러분, 이처럼요, 사람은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감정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얼마든지 내가 느끼는 데 따라서 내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이 회당장은 기분이 나빴어요. 십사 절에 분냈다는 거예요. 화났다는 거예요. 짜증이 났다는 겁니다. 왜 화가 났어요? 사실 회당장은 이 자신의 권위를 무시하는 이 예수님이 못마땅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회당장은 도대체 어떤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까? 그는 그 지방 장로의 우두머리입니다. 그래서 회당에서 집회 인도, 그리고 회당 건물 유지 보수, 그리고 운영을 책임을 맡고 있는 사람이에요. 또 회당에서 누구든지 율법 낭독이나 설교를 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모든 것은 다 이 회당장한테 허락을 받고 해야 되는 거예요. 이 회당장한테 허락을 받고 해야 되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허락받고 합니까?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회당장의 권위를 무시한 겁니다. 그러니까 기분이 완전 상했어요. 화가 났어요. 더군다나 이 본인이 책임지고 있는 이 회당에서 사실 그, 그 사람들이 예수님이 예수님을 다 좋아한 건 아니잖아요. 예수님 싫어하는 뭐 바리새인이라든지 사두개인이라든지 대제사장이라든지 서기관이라든지 이 사람들한테 욕먹을 생각하니까 지금 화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율법적으로 봤을 때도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그 자기의 생각 가운데 있던 그 율법이라는 그 안식일에는 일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그거, 그것까지 생각하니까 화가 나는 겁니다. 이런 감정들, 생각들이 몰려오자 율법의 완성이 되시고 우리에게 길과 진리고 또 생명이 되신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지금 자기의 코앞에서 병자를 고치시는 놀라운 기적을 일으켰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그 체면과 생각과 감정에 갇혀서 예수님을 지금 비난하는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계획, 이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으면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이 놀라운 은혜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기쁨, 그거에 참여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무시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은 이 십팔 년 동안 앓은 이 여인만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것 같잖아요. 근데요, 여러분, 이 회당장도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무시하지 않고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 곧 회당장과 또 예수님을 반대하는 이 사람들의 그 마음을 고쳐주기를 원하셔서 어떻게 하십니까? 말씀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십오 절 시작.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아멘. 예수님께서는 당시 사회적 통념인 이 동물 그리고 인간 그, 그, 그것을 대조시켜서 안식일 준수의 참 의미를 지금 가르쳐 주는 거예요. 탈무드에 의하면요, 안식일에 동물의 등에 짐을 지우고 몰고 다니는 것, 그리고 물을 운반하는 것, 이것은 금지되었지만 동물에게 물을 주는 것은 됐습니다. 여러분, 물 안 먹으면 살 수 있습니까? 안 되잖아요. 저도 물이 좀 마시고 싶네요. 그렇다면 동물보다 더 중요한 인간에게 그 필요한 것을 그 어떤 날이라도 그 공급하는 것이, 아니 그날이 안식일일지라도 공급하던 것이 마땅하다는 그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묻습니다. 십육 절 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아멘. 예수님께서는 귀신 들려 병든 여자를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의 딸이다. 아브라함의 딸. 여러분, 이 말씀은 그녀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떤 동물과는 비교할 수 없는 너무나도 귀한 존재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또 이 말씀은 동시에 그 반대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함으로써 그들도 역시 아브라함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귀하게 여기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처럼 우리 주님께서는 어떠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어떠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막 하나님을 모독하는 죄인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하, 우리 한 사람을 한 사람을 너무나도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실수를 하더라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면서 이 주님의 기쁨에 참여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울산대 법학과 이정훈 교수님을 아십니까? 최근에 이분이 목사 안수를 받아갖고 목사님 되셨더라고요. 그러나 이분은 원래 불교학을 전공한 사람이에요. 불교학. 여러분, 불교대학 유명한 대학 있죠? 저기 저기 서울 중구에 가면은 그 동국대학교라고 들어보셨죠? 동국대학교 불교, 불교학과 학사와 석사 그리고 서울대에서 법학 박사학위를 받을 정도로 아주 똑똑한 불교에 심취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더군다나 대학교 이 학년 때 출가해서 머리 깎고 스님이 됐어요. 그리고 군대를 군종 사관으로 법사님, 여러분 군대 갔다 오신 분들 아시죠? 법사님? 네, 우리 교회에는 목사님 계시고 또 성당에는 신부님 계시고 절에는 법사님이 계신데 이분이 스님으로서 법사로 군대를 갔다 왔어요. 군 제대 후에 스님을 그만두고 일명 종자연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종자연. 들어보셨어요? 종교자유정책연구원. 초기 창립 멤버로 활동을 하면서 기독교 말살운동을 펼쳤어요. 기독교 말살운동. 그 단체의 목표는 뭐냐? 대한민국 땅에 교회를 다 없애는 거예요. 교회를 다 없애면은 우리 대한민국이 잘 사는 나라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교수님이 벌인 대표적인 일이 있는데, 여러분 서울에서 이렇게 고속도로 타고 서울에서 뭐 내려간다든가 이렇게 올라올 때 보면은 이 고려은단이라는 기업에서 만든, 거기 믿음의 기업이거든요. 거기서 만든 표지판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Jesus loves you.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는 그 간판, 여러분 보신 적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것이 종교 편향이라고 헌법소원에 가서 내리게 한 일, 이분이 하신 거래요. 근데 최근에는 어떻게 됐어요? 다시 세웠죠? 네. 그리고 여러분 미션 스쿨인 대광고에 다니는 학생 강희석 군, 이 강희석 군이 채플 드리는 거에 대해서 반대했을 때 뒤에서 조종한 사람이 바로 이분입니다. 그리고 더 강력한 법을 만들려고 법학과 박사가 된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그날도 씨티에스 방송, 기독교 티비를 보게 됐습니다.
여러분, 씨티에스는 기독교 방송이잖아요. 근데 이분은 그뿐 아니라 그 밖에 기독교 방송도 열심히 봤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독교 방송을 본 이유가 뭘까요? 이뿐이에요. 이뿐이, 이뿐이 아니라 아침에 잠에서 일어나자마자 성경을 본대요. 성경을. 그리고 신앙서적을 열심히 읽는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기독교 방송을 보고 성경을 보고 기독교 서적을 봤을까요? 맞아요. 기독교 약점을 찾아갖고 공격하려고. 근데 그날 어, 때마침 저희 교단 기독교 대한 성결교회 모교회 중앙교회 한기채 목사님이 하는 말씀을 전하는 그것을 보았어요. 한기채 목사님이 원래 서울신대 교수님 출신이라 차분차분하게 말씀을 전하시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그날따라 막 목소리를 높이면서 이런 말씀을 설교했대요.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말씀을 듣고 이 교수님 마음속에 막 분노가 일어났습니다. 뭔 죄인? 내가 무슨 죄인이야? 너나 잘해라. 막 하면서 목사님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조롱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욕하던 입술이, 혀가 갑자기 굳어지면서 온몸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막 전류가 흐르는데 이분의 말에 따르면 번개 맞은 것 같았대요. 번개 맞은 것처럼. 번개 맞은 것처럼 그런 경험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몸이 앞으로 거꾸러지게 됐는데, 아, 내가 조금, 조금 전에 하나님 조롱하고 저주했는데, 아, 내가 이러다 죽는구나. 하나님 살아계신 것 같다. 조금 전에 목사님이 죄인이라고 했는데 내가 진짜 정의를 부르짖는 교수요. 내가 진짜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죄인이구나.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그 고백을 하면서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그러면서 순간 기독교를 공격하려고 어, 많이 봤던 그 신앙 서적과 그 성경 이야기 그리고 설교 말씀이 다 생각이 나면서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예수님을 영접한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때부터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전에는요, 불교 경전을 읽어도 마음속에 막 우울감이 사라지지 않았어요. 불교 경전을 열심히 읽고 막 수행을 해도 마음속에 불안감이 사라지지 않았어요. 아무리 수행을 해도 인생이 허무하다는 것을 지울 수가 없었는데 이상하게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셔드린 다음부터 마음속에 우울감이 싹 사라지고 기쁨이 솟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길을 걸을 때 나뭇잎이 막 흔들리는데 나를 보면서 인사하는 것 같아요. 안녕, 안녕 이렇게 인사하는 것 같고, 여러분 우리도 그런 기쁨이 있습니까? 네, 이정훈 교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예수님을 믿고 최고의 변화는 기쁨과 감사와 평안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습니다. 어떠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말씀이 그 안에 들어가면요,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요, 변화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변화가 돼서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이 귀신 들려 꼬부라진 여자에게 말씀을 선포하시고 안수해 주시고, 또 회당장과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면요, 나를 괴롭히는 악한 것들이 다 떠나갑니다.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면요, 돌같이 굳은 우리의 마음이 회복이 됩니다. 병든 내 생각이 치유받고 변화됩니다. 병든 내 감정이 평안해집니다. 연약하고 연약하여 병든 육신이 고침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귀신 들려 십팔 년 동안 꼬부라져 고통당하는 여자와 같이, 또 비록 이정훈 교수님이 기독교를 박멸시키려고 말씀드렸지만 그 말씀 앞에 나와서 그 말씀을 통해 변화된 것처럼 우리 스스로가 말씀하신 주님 앞에, 그리고 주님의 말씀 앞에 나와야 됩니다. 나와서 마음 문을 열어야 됩니다. 마음 문을 열어서 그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내 악하고 연약한 생각과 감정을 깨뜨리시고 변화시켜서 진짜 진짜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기쁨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늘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서 이 은혜와 기쁨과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